안녕하세요. 호환마마의 써니입니다. 오늘은 커뮤니티 친구가 산리오 가구 의상을 나눔해 주신다고 해서 친구 섬으로 가게 되었어요. <laughs> 자, 지금 산리오 때문에 <laughs> 산리오 아미보를 너무 갖고 싶지만 가질 수 없는 상황이 돼가지고, 그래서 이게 지금 공짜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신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너무 오래간만에 가보는 하울의 움직이는 섬인데요. 어떻게 변했을지 궁금합니다. <gasps> 엄청나네요. 저렇게 꾸밀려면 시간과 정성이 엄청 들어갔을 텐데 아낌없는 칭찬 드립니다. 요즘 산리오 캐릭터가 가구들로 이제 섬 꾸미기 하기 너무 좋아졌죠? 네. 오, 해질녘이라 붉은 빛이 공항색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요. 헬로키티 의상 <laughs> 입고 오셨네. 제가 이분이 어떤 분인지 곧 설명을 해 드릴게요. 네, 오른쪽 액자도 엄청 많이 액자작 하셨죠? 네, 완전 기대됩니다. <gasps> 대박. 대박 사건. 대박. <laughs> 모든 가구와, 와, 이 러그, 벽지, 완전, 와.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아우, 이거 내가 이거 막 그냥 받아도 되나 모르겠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로라님. 네, 그래서 지금부터 오로라님 섬, 하울의 움직이는 섬, 예, 섬 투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공항 왼쪽에 이렇게 액자작을 해놓으신 액자들을 전시를 해 놓으셨어요. 예, 이거는 지금 빙산의 일각입니다. 예, 지금 보시는 <laughs> 것과 같이 <laughs> 프린트를 하셔가지고 <laughs> 액자를 진짜 거의 다 모으셨을걸요, 이분? 와, 지금 나왔던 그 아미보들, 그러니까 주민들 다 모으셨을 거예요, 아마. 한 500개? 한 몇백 개 될 텐데. 아, 정말 대단하십니다. 예, 주민 주대 집이네요. 주민 대표 집. 아, 여기도 뭐 핑크핑크합니다. 러블리하네요. 너무 이쁘네. 네, 아, 정말 멋있습니다. 네, 이분 거의 공장이다시피 스위치가 3대가. <laughs> 아, 나 진짜 이분은 못 당할 것 같아. <laughs> 와, 거의 지금 제가 비유를 하자면 <laughs> 요새 펜트하우스 있죠? 네, 펜트하우스에서 송 회장님? 예, 정말 우리나라 대표할 만한 그 갑부로 나오죠, 거기에서. 네, 거기 송 회장님, 예, 같은 분이라고 제가 감히
감히 누가 진천댁을 하대해!
<laughs> 비유를 해봅니다. 와, 대단하세요. 와, 진짜 이렇게 아이들 키우면서 엄마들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거 여기다 푸시면 그보다 더한 기쁨이 없을 것 같아요. 진짜 대단하십니다. 정말 대단하십니다. 와, 이게 상점가로 꾸미셨네요. 아우, 여기도 핑크핑크 너무 이쁜데요. 바닥이 완전 이 바닥 어디서 나셨지? 바닥 코드 좀 알아야 되겠습니다. 너무 이쁘죠? 핑크와 딱 그 산리오 캐릭터들 그 색깔하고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. 여기 위에 그 산리오 가구들 꾸미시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<gasps> 채석장도 거의 <laughs> 야, 이거 대단하십니다. 정말 대단하다는 <laughs> 말밖에는. 예, 마리오 성도 꾸미셨네요. 예, 마리오 성 너무 이쁘네요. 저 깃발과 등대 그리고 심플 패널로 저 피치 공주까지 만들어 놓으셨네요. 와, 이쁘죠? 네, 여러분들의 성은 어떻습니까? <laughs> 아, 이뻐요. 너무 이뻐요. 네, 진짜 잘 어울리네요. <laughs> 박스 정말 잘 만드셨네요. 네, 이제 어디로 또 저를 끌고 가시려는지 한번, 저기, 하울의 움직이는 성 소피아 옷이랑 하울 옷도 보이네요. 네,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다 보니 그러신 것 같네. 만들어 놓으신 것 같네요.
여기는 공원, 자연스러운 자연풍의 공원이라고 해야 되나? 예, 여기도 너무 이쁜데요. 여기도 핑크핑크 옷, 아이고, 예, 제가 편집을 <laughs> 오로라님이 갑자기 사라져 버리셨네. 예, 여기는, 박물관 앞에, 곳곳에 박물관 느낌이 이렇게 물씬 풍기게끔, 예, 화석들을 배치해 놓으셨네요. 저 위대한 조각은 정말, 럭셔리해 보입니다. 예, 여기는 어디 한 곳이신 것 같은데, 약간 자연스러운 풍의 공원, 박물관 옆이군요. 저 화석 옆에 보이니까. 여기도 이쁘네요. 이렇게 너무 너저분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핑크 옷, 꽃, 예, 핑크 꽃들하고 바닥 요렇게 하고 절벽 요렇게만으로도 아주 아주 자연스럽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조화롭네요. 이뻐요. 아휴, 나는 언제 꾸미지? <laughs> 예, 오로라님 어디를 또 급히, 예, 가십니다. 예. 아우, 여기도, 아까 그 봤던 공원 앞으로, 예, 주민가를 만들어 놓으셨군요. 주민가. 예, 여기도 아주 이쁩니다. 이거, 아우, 저기 말상. <laughs> 말상인데 연두색, <laughs> 초록색 말상. 아우, 여기, 춤추는 곳도 만들어 놓으셨네. 아우, 저기 토이 집 다 핑크색으로 모아 놓으셨군요. 아, 핑크색. 아, 진짜 핑크핑크합니다. 이쁘네요. 아, 예, 저기 별 조각들도 다 핑크로. 핑크, 핑크. 너무 이쁩니다. 아, 핑크. <laughs> 아, 저 볼터치, 저 핑크 <laughs> 하트. <laughs> 이쁩니다. 아유, 정말. <laughs> 아, 참 열심히 춤을 추고 있는데, 예, 오로라님은 되게 활동적이세요. 그래서 많은 커뮤니티나 카페 에서도 활동을 많이 하시고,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 아까 그 액자작을 <laughs> 진짜 많이 하셔서, 예, 진짜 많이 활동을 많이 하시고, 이분도 플레이 시간이 꽤 길걸요? 그건 안 물어봤네.
여기는 캠핑장 앞이군요. 네, 캠핑장 앞도 저렇게 곰돌이랑 배치해 놓으니까 저 뒤에 텐트랑요. 너무 잘 어울리네요. 요새 산리오 그 가구, 네, 산리오 캐릭터 가구들을 섬 꾸미기에 해놓으니까 다들 막 섬이 정말 이렇게 아이디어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예, 다음 영상으로는 제가 산리오 가구와 또 이제 요새 새로운 <laughs> 아이템들, 새로운 그 꾸미기 방법들, 네, 그거를 한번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. 또 어디로 고고를 하시나, 어디로 끌고 가시나, 어디를 또 자랑하시려나. 네, 사다리? 사다리, 예. 다른 건 모르겠지만 사다리는 저도, 예, 꼭 챙겨옵니다. 사다리를 가지고 어디로 갈까요? 지금 이 마이 디자인 바닥하고 산리오 가구하고 너무 잘 어울립니다. 길이 뒤로 있어요? 뒤로 가야죠, 그러면. <laughs> 진짜 너무 이쁩니다. 이거, 와, 섬 꾸미려면, 보통 지형 계산을 해야 되고 또 바닥은 뭘로 깔아야 될지 서부터 어떻게 깎아야 되고 어떻게 배치를 할까 그걸로 많이들 고민을 하시는데, 오로라님은 섬 컨셉에 맞춰서 아주 잘 꾸미셨어요. 네. 아까 봤던 하울의 소피아 옷이랑 하울 옷이 진열이 돼 있고요. 저기 멀리 하울의 움직이는 성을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. 오른쪽도 그렇고 왼쪽이 더 오히려 움직이는 성처럼 보이네요. 저게, 아이고. <laughs> 네, 이 카메라 배치를 제가 잘못했는데, 지금 이렇게 보니까, 예, 하울의 움직이는 성을 표현하시려고, 근데 지금 이 시간대에 딱 오니까, 좀 그렇게 보이죠? 하울의 움직이는 성처럼 잘 꾸며 놓으셨네요.
이쁩니다. 나도 이렇게 좀 빨리 가서 섬을 좀 예쁘게 꾸며야 되겠다. 예. 일단 섬에 대한 컨셉을 하나 잡으면 거기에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면서 이제 배치, 그다음에 어디에 뭘 할까서부터 길과 강, 그리고 다리, 예, 요런 것들을 조금씩 생각해 크게 만들어 놓고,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섬 컨셉에 맞춰 인테리어들을 해 놓으면, 네, 익스테리어죠. 네. <laughs> 아주 멋진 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저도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노력을 해볼게요. 오늘 섬 투어 너무 재밌게 잘했고요. 오로라님, 예, 창, 예, 닫아줄게요. <laughs> 네, 아주 재밌게 잘 봤습니다. 너무 이쁜데요? 네, 좀 저희 성에 오니까 왠지 좀 초라해 보이네요. <laughs> 열심히 좀 꾸며봐야 되겠습니다. 섬 꾸미기 쉽지 않아. 참. 그래도 열심히 이제까지 해왔으니까 해봐야지. <laughs> 예, 여러분 오늘도 저희 섬에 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. 섬 꾸미기 열심히 한번 해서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멋지게 금손분들도 많고 또 그분들 열심히 꾸미시고 하시는데 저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예, 오늘 멋진 섬 보고 와서 그런지 너무 좋네요. 너무 좋아요. 네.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호환마마 써니였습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그리고 아낌없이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<laughs> 부족한 호환마마인데도, <laughs> 호환마마 써니인데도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해요. 행복한 하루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